그런데 어떤 생활이었습니까? 정말 그렇게 온 세상에서 내가 주인공이 되셨습니까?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나 성큼 다가온 우리의 전성기, 그 전성기는 정말 영원히 우리 곁을 머물고 있습니까? 혹은 얼마나 머물렀습니까? 세상에는 전성기, 그리고 골든 에이지, 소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라떼를 언급하며 자신감에 충만했었고 그리고 신명 났었던 그 시절들을 추억합니다. 그때 내가 참 그랬다. 내가 그때 그랬었다면, 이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세상을 이렇게 세상에 사는 사람들을 이렇게 바라다 보고 있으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모든 사람은 두 부류로 나누는데, 하나는 전성기를 추억하는 사람과 또 하나는 전성기에 갇혀 있는 사람, 이렇게 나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부류에 속하십니까? 오늘 저희 은평교회 교육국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역사적인 인물로서의 실제로 존재했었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였던 그 인물 한 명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다윗이라는 사람이에요. 우리가 성경에서는 다윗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세계사에서는 다비드, 그리고 우리가 영어로 흔히 말할 때는 데이빗 이렇게 말하는 정말 흔한 이름입니다. 우리와도 너무 똑같은 사람이에요. 이 사람도 우리와 같이 어머니의 그 자궁에서 태어났고 막내로 태어나서 굳은 일을 맡아서 할 수밖에 없었던 그저 일반 사람들과 경험하는 그 질서와 그 가정의 형편 그대로 그렇게 살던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부르십니다. 그리고 그의 삶을 통하여 교훈을 주세요. 잠시 후부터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마는 다윗도 소위 전성기를 경험했고 추락도 하는 그러한 삶을 경험했습니다. 이 보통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소망이라는 개념을 알려주세요. 소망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. 하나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렇게 한순간의 꿈과 같은 그러한 소망이 있는 반면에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결코 변하지 않는 소망, 이 두 가지의 소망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통하여 두 번째 이 후자의 소망, 영원히 변하지 않는 이 영원한 소망을 알려주셨어요. 자신의 삶 속에서 이제 좀 뭔가 번듯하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겼을 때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전성기를 경험하고 이제 내가 뭔가 통치하고 내가 생각하는 그 여러 제도들을 실현해 보일 수 있었을 때 내가 이 세상의 소망이며 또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망이 바로 나다 그리고 내가 이루어 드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러한 확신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교훈해 주셨습니다. 그 영원한 소망 네가 이루는 것이 아니다. 나도 너에게 그 대단한 것 하라고 하지 않는다. 내가 너를 통하여 이룰 것이다. 너는 잠잠히 주권적으로 이끌고 내가 인도하여 내는 나의 구원을 바라보라. 이렇게 말씀하시며 다윗을 인도해 내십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죠? 다윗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죠. 오늘 본문에 기록된 언약은 이러한 소망의 의미가 들어있는 언약입니다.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언약을 소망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언약을 통하여서 영원한 소망이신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우리 교육부서 리허설을 전부 다 봤습니다. 정말 은혜로웠습니다. 우리 교역자들은 6월부터 이 성탄을 어떻게 기획할 것인가를 몇 번을 퇴고하며 그렇게 대본을 수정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우리 각 부서 교사분들은 이걸 어떻게 실현해낼지 같이 고민하며 그렇게 시간을 같이 써왔어요. 이렇게 애를 쓰는 목적은 여러분 하나입니다. 바로 이 공연, 이 축하 감사 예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죠. 복음을 드러내는 겁니다. 오늘 밤 이 작은 영혼들이 자신의 목소리와 그리고 몸짓으로 그리고 악기로 다윗을 통하여 보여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알려줄 겁니다. 혹시 이 자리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도 귀를 기울이셔서 오늘 한번 그리스도를 경험해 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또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 밤 여기 모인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전하게 남겨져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영원한 소망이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, 그리스도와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삶, 그 삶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교회를 통하여 알아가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기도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이 기쁜 날을 기념하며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신 날, 하나님께서 그의 유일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날, 성령께서 잉태하게 하신 날, 우리의 모든 죄가 그로 말미암아 용서받던 날, 의를 알지도 못하던 우리가 의인이라 여겨질 수 있었던 날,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모든 백성들을 마지막 날에 구원하여 내시기로 그렇게 작정하신 그 모든 백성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건져내십니다.
오늘 밤 그 변하지 않는 우리의 유일한 위로요 소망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묵상하고자 합니다. 다윗이라는 역사적인 그 인물을 통하여서, 그 삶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영원한 소망, 영원한 언약을 확인하고자 합니다. 오늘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복되고 은혜로운 복음이 우리의 영혼 안에 영원히 머무를 수 있도록 주여 강력하게 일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